요양시설은 딱 두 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펴나니 모시는 곳과 펴나니 안 모시는 곳.
우리의 가족을 편안히 모실 수 있는 방법.
펴나니에서 찾으세요.
요양의 모든 것 펴나니.
네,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예, 편안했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저희 펴나니에서 나눌 이야기는요. 실버타운이 난리 났네.
네, 완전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예.
자, 왜 실버타운이 난리 날까요?
두 분도 아시겠지만 뉴스나 신문 기사를 보면 하루 걸러서 뭐 어느 대기업이 실버타운을 짓네, 뭐를 짓네, 뭐를 짓네.
네.
맞아요.
완전히 난리가 난. 실버타운이 난리가 난 이유는 딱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네네. 어떤 이유죠?
첫 번째, 할 게 너무 없어서 난리입니다.
없다.
할 게 너무 없어서.
예, 할 게 너무 없어서 난리라는 게 뭐냐면 저희가 지금 매경에서도 강의를 하고 있지만 부동산을 갖다가 개발을 하려고 할 때 부동산 개발할 만한 소재가 없어요, 이제.
네. 네네.
음,
뭐 이제 한때는 뭐 창고를 짓기도 했고 또 요새 뭐 데이터 센터를 짓기도 했고 뭐 예전에는 뭐 그 사무실 공간을
음.
네네.
짓기도 했고 뭐 그 지식산업센터를 짓기도 했고 뭐 여러 가지를 했는데 지금 그렇게 졌다가 분양도 안 되고
음. 네네.
맞아요.
난리 난 곳들이
예.
아,
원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지금.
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웬만한 공간이 있거나 그러면 그나마 제일 시장이 확실한 게 시니어 시장이고
아,
음,
음.
그렇다 보니 이쪽 실버타운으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쉽게 말하면 부동산 갖고 할 게 없어갖고
네네. 아,
음, 음,
그나마 갈 수 있는 데가 실버타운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 실버타운으로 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첫
어,
네.
번째는 할 게 없어서 실버타운으로 오고 있다.
어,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네.
자, 두 번째 이유는 할 게 많아서 실버타운으로 오고 있습니다.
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 어떤, 네.
이것도 무슨 말이냐.
네.
<laughs> 연관되는 사업군이 많다는 의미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실버타운이라고 하면
아,
네네.
건설업체만 지금 이 실버타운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뭐 어떤 제약이나 의료, 금융이나 보험, 레저 뭐 이런 업체들이 전부 실버타운으로 같이 들어오고 있어요.
음. 네네.
왜냐면 그게 쭉 연계가 돼 있거든요.
음.
향후에 실버타운은 어떻게 보면 호텔 플러스 리조트 플러스 병원 플러스 아파트, 이걸 이제 퓨전한 짬뽕 개념의 이제
음.
음,
실버타운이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제 이렇다 보니 실버타운이 여러 사업이랑 연계되는 게 원체 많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그렇다
음,
아,
보니 이런 대기업들이나 중견기업들이 미래 먹거리로 시니어를 찾다 보면 끝내는 이 시니어 주거시설 실버타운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음, 음.
뭐 실버타운의 정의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여러 번 뭐 말씀을 드렸으니까 구태여 말씀을 안 드리더라도 실버타운이 지금 원래 2023년 자료로 보면은 우리나라에 40개가 안 돼요.
네네. 네. 얼마 안 되는
예, 중앙통계청에서
불과 작년 자료인데.
거지.
40개가 안 되는 걸로 나오고, 뭐, 정원 자체도 뭐 8,600, 뭐
네.
오, 많이 모자라네.
8,700 이런데, 근데 이제 이런 통계 자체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제 난리가 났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2024년, 2025년, 막 2030년 되잖아요.
음.
우리나라는 지금 실버타운이 지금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지금 한 40개인데 2030년 되면 수백 개에다가 수용 인원도
음.
그렇겠죠.
수십만까지 될 겁니다. 왜냐면 앞으로 지어질 아파트 등도 전부 이런 형태로 바뀔 거예요.
네. 음.
어쨌든
맞아요.
어.
실버타운이 난리 난 이유는 너무 할 게 없어서 또 너무 할 게 많아서 약간 이 두 가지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대표님 말씀 듣다 보니까 그러면 과거의 실버타운과 앞으로의 실버타운의 좀 행태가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예. 많이 달라질 건데요.
네.
실버타운이 이제 실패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용하는 분들의 어떤 욕구의 다양성을 조금 무시했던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 어떤 실버타운은 가장 큰 오해가 노인들끼리 모아놓고 공기 좋은 곳에다 시설을 만들어두면 다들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물론 그런 시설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젊은이들이랑 어우러지고 싶고 또 도심과 가까이 있고 싶고 뭔가 고급형, 내가 버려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준비된 사람이라는 약간 그런 브랜드 이미지를 가진 시설을 원하는 욕구의 다양성을 반영하는
아. 음. 음. 그렇지. 음.
음,
측면으로 그렇게 확실히 바뀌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네네.
음.
예전에 있던 실버타운은 모두 틀렸어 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예전에는 약간
네네네네네네.
음.
편협하고 특정 취향만을 고려를 했다 그러면 지금은 일단 교회에 있고 아주 싼 거를 찾는 분부터 나는 돈을 엄청
그쵸.
아.
비싸게 들이고 고급 아파트 바로 옆에 둘 거야 라는 약간 이런 형태도 정말 다양해지고,
도심에. 음,
네네.
그리고 어쨌든 약간 복합형의 시설도 앞으로 되게 많아질 겁니다.
음.
음.
제가 뭐 다음 편에도 설명을 한번 드릴 텐데요. 어쨌든 복합형이라면 실버타운은 나이 제한이 있고 치매가 걸리면 밖으로 나가야 되거든요. 퇴소를 해야 되는데 이제
어,
음.
그렇다 보니 예를 들어서 두 분이 실버타운 좋은데
네.
네네.
같이 있어요. 근데 두 분 중에 한 분이 먼저 컨디션이 안 좋아지셔.
네네.
그래서
음,
어.
요양원을 가야 돼. 그럼 한 분만 퇴소해야 되면 나머지 한 분은 어떻게 할 거야?
어. 어떻게 할 거예요?
어. 아, 제가 퇴소를 해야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네.
<laughs>
보면 이러다 보니 둘 중에 한 명만 퇴소하기가 힘들어서 뿔뿔이 찢어지는 경우도 있고,
네. 음.
음,
아니면은 어쨌든 한 명은 퇴소하고 한 명 남아있는 케이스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원하는 건 그 안에서도 둘이
아, 그래요?
음.
어,
실버타운에 있다가 한 명이 좀 컨디션이 안 좋아지면 한 분은 좀 평수를 줄여서 실버타운에 계속 계시고,
음.
음,
요양시설에 계실 분들은 이제 B동 B동은 너싱홈이나 요양원 개념이 있어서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음.
같은 공간에 계속 있을 수 있게끔,
그래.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시설로 지금 계속 변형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실버타운이 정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다는 거.
네네네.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가 지금 실버타운 콘텐츠를 계속 올려가고 있고 이런 걸 찾으실 수 있는 데가 국내에서 거의 저희 최고가 편안일 겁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관련된 금융보험 상품이라든지 관련된 법률 문제까지 같이 언급을 하고 자료를 모아드릴 테니까요.
아, 맞아요. 네. 음.
펴나니 관심을 계속 기울여 주시고 펴나니 플랫폼에 오셔서 검사를 하시면 실버타운과 관련해서 아주 여러 가지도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
아니, 그럼 그 실버타운이 이제 앞으로 여러 다양성을 띈다고 하셨는데,
음.
예, 예.
네네.
우리 그 세 사람이 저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예, 예.
네.
내가 실버타운에 간다면 뭘 제일 중요하게 보는지부터 하나씩 얘기해 볼까요? 첫 번째,
어.
예.
그러니까 딱 한 가지만.
네네.
저부터 할게요.
네.
대표님 마지막에.
네. 음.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식사.
아, 식사.
식사?
식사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예, 그러니까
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해요.
예.
평소에도.
네.
그때 재작년에 뭐 이영자 씨가 나온 공중파에서도 다들 식사가 왜냐면 실버타운에 가는 이유가 밥하기 싫어서 그래요.
아, 너무 맛있더라고요.
맞아,
그러니까.
이게
그지.
예.
신랑 은퇴했는데 하루 세끼 삼식이 하다가 지겨워서 요양시설 실버타운 가서 밥이 맛없으면 이제 도망가고 싶죠.
아이고. 음.
예, 윤정 씨는요?
그쵸. 아니, 예, 저도 이제 식사가 아무래도 중요하긴 한데, 이제 나이가 들다 보면 소화력이 많이 떨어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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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갖고 저는 식사보다는 내가 그 취미 생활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잘 마련되어 있는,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Enjoy 쪽이네, enjoy 쪽.
그렇죠. 예, 그게 중요하거든요. 또 나이가 들면.
예, 예. 식사 또 이런 어떤 커뮤니티 시설이나 거기 즐길 수 있는 여가 시설 이것 되게 중요하고
네. 그렇죠. 여가 시설.
대표님.
저는 솔직히 가오가 좀
네.
<laughs>
중요해서
아, 전문
아, 그럴 수 있어요.
브랜드가
용어로.
그럴 수 있어요.
중요합니다.
아, 어떤 브랜드냐.
왜냐면 그러니까 내가 거기 갔을 때 아이고 저놈 애들이 케어 안 해서 갔구만
네.
그럴 수,
이게 아니라 어이씨 돈 저기 비싸다고 하던데
그치.
음, 음,
거기 시설 되게 좋다고 하던데 돈 많이 벌었네 사업한다고 그러지만 그럴 줄 알아.
어, 어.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 실은 그렇게 갔는데
음.
음.
밥이 맛없으면 어쩔 수 없어. <laughs>
아,
<laughs>
내가 컵라면을 끓여 먹더라도 저는 일단 가오가 육체를 지배합니다.
아, 그렇지.
아, 근데 그럴 수 있어요.
뭐,
충분히 저 이해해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예.
무슨 말인지 알아. 가오빨.
<laughs> 지금 우리가 얘기한
예.
음,
뭐 음식이라든지 어떤 커뮤니티나 취미생활, 어떤 브랜드, 여기에 뭐
음. 네.
음.
의료라든지 거주의 접근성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들이 모두에게 되게 중요한 요소일 거고요.
음.
각자 여기서 본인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를 매칭을 해서 시설을
음.
그쵸, 그쵸.
잘 찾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네.
예전에 40군데였지만 앞으로 곧 400군데, 1000군데가 넘어갈 거기 때문에 그걸 잘 찾으셔야 되고 그런 정보 다 어디서 찾을 수 있다?
네. 아우.
편안히.
네, 그렇습니다.
편안히에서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예.
네. 자, 앞으로 격전지가 될 실버타운에서 편안이의 맹활약을 우리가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저희 편안이는요, 요양에 관한 모든 것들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의 실버 라이프가 골드 라이프가 되는 그날까지
펴나니 노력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편안히.
편안히 감사합니다.